안녕하세요. 올타임 하이입니다. 1억 코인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샀어야 했는데, 자, 우선적으로 제가 감사할 게 너무 많죠. 음, 몇 가지 제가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댓글 이벤트 제가 계속하고 있습니다. 댓글 이벤트라는 게, 음, 어떤 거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 댓글, 좋아요 이런 것들 남겨주시고, 단톡방에도 뭐 인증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어, 감동받은 댓글들, 그리고 고마운 댓글들 제가 읽어드리고, 이분들, 어, 제가 이제 프리미엄 방으로 올리는 그런 이벤트를 말씀드립니다. 3일 전 영상 보시면, 그때 뭐 4만, 5만 회 영상 하나 있잖아요. 그레이스케어 나온 거. 거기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제가 여러분들 중 현금 확보 못 하셔서 손절해야 하나 나가야 하나 고민 많으신 분들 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와서는 손절하는 게 의미가 없다. 호돈 하셔라. 뭐 분할 매도, 분할 매수 하시면서 버티셔야 된다. 왜냐면 우상향 할 거니까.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다행히 오늘 단톡방 보고 뭐좀 유튜브 댓글 보니까 많은 분들이 손해가 줄었고 슬슬 플러스가 되었다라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기분이 오늘 좀 좋습니다. All time high, all time high. 돈버팸, 홀드, 홀타팸 모두 다 같이 홀던, 그리고 앞으로도 큰 흐름 안에서 같이 돈버하시길 바랍니다. 계속적으로 방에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자꾸 댓글에 비번 다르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저한테 1대1 톡 보내시는 분들 어, 많은데 어, 일단 이건 조금 이따 다룰게요. 좀 제가 좀... 좀 좀 이야기를 해야 될것같아가지고 일단 감사하게 댓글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 좀 이야기 드릴게요. 이은 씨, 코인 시작하고 유, 우연한 계기로 유튜브 검색으로 오타팸이 되었습니다. 아직 너무 아, 아는 게 없는 코린이라 눈팅을 주로 하지만 밀려있는 카톡 꼭 정독하면서 공부한 지 3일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두 번, 세번 보시는 거 너무 감사하고. 하락 조정장 멘탈 흔들렸는데 심적 의지하잘 버텨낸 것 같아. 뿌듯합니다. 저도 너무 뿌듯합니다. 어~ 그대는 항상 많이 주는데 나는 줄게 없어 미안해요. 아이고 신가요? 노래인가요? 좋아요 한 개라도 영상에 힘이 되길 바랍니다. 힘이 됩니다. 하이 올 타임 하이 올 타임 뭐 이거 제 이름을 좀 다르게도 부르신 것 같죠. 하이 올 타임 김김 저도 그럼 문성 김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동네님 아이디 동네님에서 동네 방범 대원으로 바꿔야 할 판이에요. 네, 제 정말 예전부터 저 점에서부터 같이 함께해 주신 분인데, 네걔는 지저도 귀차는 간다. 좀 여러 가지 일들이 많습니다. 단톡방에서 아 힘드네요. 뉴스 정리도 깔끔하고 흐름까지 알려 주시 이해가 엄청 잘 됩니다. 채널에 영상들 홀린 듯이 주룩 다 봤어요. 감사합니다. 코인 시장을 노름판이라고 욕하는 사람보다 코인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나 공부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너무나도 큰 도움 받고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방향입니다. 제가 뭐 단순하게 뭐 코인 픽하는 그런 다른 뭐 분들이랑은 다르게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진정한 어 오타팸 돈버팸이 됩니다. 하루만 일찍 이 채널을 알았더라면 단톡방 참여도 가능했을 텐데 아 죄송합니다. ATH 탑승 못한 채 이거 채널 얘기는 제가 끝에 영상에서 또 밝힐 예정입니다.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All time high 영상을 통해 이만큼 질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항상 감탄하고 갑니다. 너무 잘 배우고 있고 비난 사칭 의구심 많아지죠. 네 감사합니다. 가능하지 가능하지. 하루에 영향가 있는 정보들 쉽고 편하게 무료로 볼수 있는데, 좋아요, 구독 안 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의외로, 의외로, 뭐라 그러지? 그 구독자 수에 비해서, 좋아요나 아니면 조회수에 비해서, 꽤 있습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될것 같아요. 투자 조언에 대한 진심 느껴집니다. 상업적이지 않고 클린한 느낌의 수업을 듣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계속 그렇게 갈 겁니다. 정보력과 투자 핵심을 집어주시는 올타임 하이 유튜브 급등승. 네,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올타임 하이. 짧으면서 딱딱 쪽지게 강의처 중요한 부분 언급해주시는군요. 따로 해드릴 수 없는데, 광고 스킵 없이. 아, 여러분. 이런 것만이라도 해주셔도 저는 진짜 계속 힘을 얻을 수 있죠. 일부러라도 광고 스킵 안 해주신다는 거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이번 장 오타임하이 아니었으면 손절했을 듯 합니다. 네. 어, 정말 진정성 제가 갖고 있는 겁니다. 오타임하이 어, 감사하고요. 네. 너무 감사하고요. 아. 사칭, 건강, 악화, 목소리. 오늘도 좀 그런가요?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어떡하지? 사람들은 진짜를 알아보고 바로 구독을 누름을 급격한 구독자의 증가로 이루어지고 있었으며 사칭하여 한입 하고자 하는 하이에나들이 늘어나고 있었다. 우리 고등어님도 이거 시 저, 저처럼 이거 마지막 한 마디 같은 좀 뭐랑 강렬한 멘트들을 많이 팬들을 날려주고 있어요. 실시간 방송 때 좋아요, 좋게 나와, 안타깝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이분아 이거 하나 알려주고 싶어서 데인 쇼맨 제가 어제 언급했었잖아요. 그 진정한 물건 그거리 real thing이 아니고 real asset이었네요. asset 자산이죠. 디지털 아셋 제가 얘기하는 디지털 금과 같은 그렇게 표현했네요. 제가 직접 찾아봤어야 되는데 이렇게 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우성아빠 ath 아 요런 거는 제가 왜 언급했냐면 제가 단톡방 닉네임들 다 자주 보니까 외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얘기해 주면 제가 누군지 아니까 항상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네 어쨌든 되게 너무 많은데 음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샤프하게 느껴짐 얼굴 생김새도 샤프하실 듯아 샤프하지 않고 펜슬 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모두들 다 감사하고요 제가 이제 조금 아쉬운 얘기가 이런 건데요 뭐, 모르겠어요. 막, 오셔서 다 도배하고, 뭐, 뭐, 욕은 제가 올리진 않겠지만, 이런 일도 많고, 이게 뭐가 문제냐면요, 여러분이. 식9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게 저한테 1대1로 욕을 하시는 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단톡방에 가서 이제 사람들 다뭐 주무실 시간에 이런 식으로 다 남기시고 막 가세요. 이러면 여러분들이 뭐, 욕, 욕을 읽으셨을 때도 기분이 나쁘실 것 같고, 등등 힘드, 힘드니까 조금 지금 고민이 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사과할 게 하나가 있네요. 어, 저도 몰랐는데, 아, 제가 이건 좋은 얘기가 아니어서 닉네임은 가렸습니다. 어, 뱅브로님이 제가 어제 단톡방에서 누가 이제 비트코인 샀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뭐 자기가 이제 뱅브로님 좋아하신다 뭐 이런 얘기를 해서, 어, 저도 뱅브로님 팬이어서 제가 기분이 좋아서 잠깐 언급을 했는데, 이게 헛소리라고 하시면서 뭐 어쨌든 이런 얘기 있고, 잘난척은 제가 안 하는데 어쨌든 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내일 오를지 내릴지도 못 맞추면서 예측한 하 웃긴 거죠. 그서 네. 항상 겸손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쨌든 네, 어쨌든 이런 사건은 제가 타 유튜버 언급을 괜히 해서 생긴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좀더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분들 피해 안 보도록 차라리 저한테 뭐, 뭐 욕을, <laughs> 욕이든 뭐든 이런 건 저한테 보내시고요. 단톡방에는 특히 알람 설정까지 해놓은 방인데, 진짜 제가 기분이 나쁩니다. 저런 일 있으면. 그리고 오늘 좀 보니까 뭐 정치, 종교, 본인 리퍼럴 광고, 이거 블로그 광고 등 광고도 있고, 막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어, 리퍼럴 같은 경우도 제가 올려놓은 거 아닌 거만 조금 해주시고요. 뭐 여러 가지들 조금, 좀, 부탁드립니다 자제 네 저희가 이게 사람이 많다 보니까 별별 일이 다 있네요 ATH 코인 만들자고 어제 영상이 나가고 제법 재밌는 아이디어 많이 주셨습니다 이렇게 재미있게 우리 찐팬들을 위해서 만들자고 했는데 어, 재밌는 사업적인 아이템과 인사이트도 주셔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정리되면 쉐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황 및 어, 시나리오 한번 가봅시다 비트코인 시나리오 어, 빅픽처 비트코인이 박스권 행보를 깨고 54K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1차 저지선 통과이나 향후 2차 저지선 58K, 3차 저지선 62K가 남아있습니다. 아직 비트코인이 흡성 대법을 하지 않았으나 이번주 바이든 연설 후 5월 들어가기 앞서 비트가 크게 한번 쏠 수도 있다고 보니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비트가 횡보해주고 서서히 올라가고 있다는 것은 모든 알트 또한 같이 상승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투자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요. 비트가 서서히 횡보할 때는 알트들이 더잘 쏜다는 거. 제가 저번 비트코인 네 가지 시나리오 영상 한번 찍은 거에서 밝힌 적이 있습니다. 만약 비트가 흡성대법으로 쏠 때는 알트들이 하락을 하나 잠시 하락하는 것이니 손절하지 말고 hold on 하세요. 비트가 오르면 결국에는 알트들 또한 오릅니다. 네. 보십시오. 54K를 향해 간다. 제가 이거 시황 전했을 때 인사이드 브리핑했을 때가 아마 이쯤이었거든요. 아마 이쯤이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영상 찍을 때 보니까 54K 이미 뚫어버렸네요. 그리고 살짝 내려왔는데 어쨌든 이게 차근차근 가야 될 길을 가는 거고요. 비트가 잘 가니 뭐 이더리움도 그렇고 어, 우리 크립토닷컴도 그렇고, 레이븐도 그렇고, 다주도 그렇고, 다지, 다주, 다주, 다지, 다지. 이거 안 하면 이제 여러분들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A다, BMBEOS. 뭐 어쨌든 다잘 가고 있어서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어 그다음 음, 제 개인적인 시나리오 알려 드리고 인사이트 브리핑을 좀 볼게요. 자, 재밌는 것들 많았습니다. 제가 어제 JP 보건 언급 드렸잖아요. 얘네들 청개구리라고뭐 60k 안 가면은 마, 뭐 망할 거다라는 식으로 얘기해 놓고 올여름 비트코인 펀드 출시 계획하고 있다고 바로 오늘 뉴스 나왔죠. 뭐 이거 그러니까 언론 플레이와 이들이 원하는 것을 항상 인사이트 있게 좀 보셔야 돼요. 그렇 뭐, 이런 말 나왔는데, 저는 하나도 놀랍지 않습니다. 어제 여러분들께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올여름 비트코인 펀드. 그리고 어제가 아니죠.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죠. 비트, 그, JP 모건. Morgan. 모건의 1등 수익률이 코인과 관련된 겁니다. 아니면 어떤 월가의 1등 수익률이 있죠. 지금. 저번에 한번 영상에서 발근, 아, 알려드렸는데, 이런 1등 수익률을 포기할 것 같아요. 포기 절대 안 하죠. 그쵸? 그럼 어떻게 하면 그 수익률을 높이려고 고민하겠죠 수익률을 높이려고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저점 잡기 저점 어떻게 잡는데요 개미털기 개미 털기. 개미는 누군데요 저와 여러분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똑똑한 개미가 돼야 돼 똑개 우리 똑개가 돼야 돼요 여러분 똑개 또아또뭐 새로운 자꾸 이런 거 만들어도 되나 똑개 되는 거 가능합니까 여러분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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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개 가능하지. 어쨌든, 그래서 JP 모건이 뭐 이런 거를 지금 하고 있고, 프라이빗 자산가들 위한 펀드다 얘기했습니다. 터키 암호화폐 결제금지 이후 비트코인 검색약 사상 최대. 터키. 터키 관련된 거 제가 뒤에다 언급을 쭉 했었는데, 어디지? 터키. 네, 이건 한 번에 모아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터키 비트코인 검색약 사상 최대. 터키가 어, 이야기 했잖아요. 운영 중단하겠다. 결제 금지 법안 발표했었고요. 그쵸? 그래 넣는데 지금 그런 걸 얘기하니까 오히려, 오히려 좋아. 그쵸? 이런 거를 금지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비트코인 검색량이 엄청 늘었고, 그러면서 터키의 메이저 거래소가, 회사가 정식 출범하고, 그럼 이거 제가 짧게 정리해드릴게요. 1번. 잡거래소 후드렵해서 때려잡기. 때려잡기. 이거 되면 메이저 거래소 땡큐 그리고 이런 언론들이 계속 얘기하면 일반인 비트코인 검색량 증가 신규 가입 신규 가입이 어떻게 흘러 비트와 리더 이름 있는 것으로 흘러 그 다음 알트로 흘러 전체 시총이 높아져 높아지면 비트코인의 스테이블 스테이블하게 올라가고 이런 것들이 계속 무상이야. 이해되세요? 터키 거래소, 터키 메이저 거래소는 갑자기 정식 출범 가능하고 결제금지유 사상형 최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뉴스를 보시면서 그냥 다 따로 응? 음, 그래? 음, 음... 아... 이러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를 같이 보면서 인사이트를 늙, 넓혀가시기를 바랍니다 코인베이스 5월 13일 1분기 실적 발표 저희 코인베이스가 좀 중요해요 그래서 5월 13일 지금 한 3주 뒤인가요? 이럴 때 실적이 서프라이즈하게 나올 거로 봅니다 저는 서프라이즈 어닝 서프라이즈도 아니야 익스펙트 어닝이에요 너무 잘될 거라고 봐서 그래서 이게 잘 나오면은 이때도 비트코인 펌핑 갑니다 가능하지, 가능하지, 가능하지. 알겠죠? 그래서 이 날짜 좀잘 봐두세요. 테슬라, 자 오늘 안 그래도 테슬라 관련된 언급이 엄청 나왔는데 테슬라 1분기 2.72억 달러 규모의 BTC를 매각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바로 언론들이 이거 마치 악재인 것처럼 썼었죠. 이런 거 했다, 테슬라가 팔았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일론 머스크 가 바로 뭐라 그랬죠? 테슬라 매도 현금 대체 유동성이 있다라는 거 입증. 그러니까, 뭐야? 증명하지, 증명하지. 그쵸? 제가 이거 어제도 영상에서 말했죠. 주식보다 리퀴디티 하는 게 훨씬 좋고. 그리고, 어, 이익이 지금 나고 있는 걸 보여준 거예요. 테슬라가. 그리고 다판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 그렇죠? 내가 보유한 비트코인은 하나도 팔지 않았다고 일론 머스크가 바로 트위터 날렸죠 왜냐하면 이게 언론에서 이런 식으로 악재인 것처럼 쓰니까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매도한 것은 비트코인이 현금을 대체할 수 있는 유동성임을 입증하고자 한것 아주 잘한 겁니다 역시 일론 머스크 형은 여러가지 계획이 있습니다. 테슬라 CF도 마찬가지예 향후 BTC에 지속 투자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낙관적일 수 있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고 장기적 가치를 믿는다. 우리 모두도 알고 있어요. 공부하고 있고 배우고 있습니다. 1분기 보유량이 고작 10%인데 코인베이스 사태 기억하시죠? 고작 얼마 안 팔았는데 다들 이것들이 악재인 것처럼 쏟아져 냈고 개미 털기 한 다음에 누가 이런 거다 먹어? JP모건과 그레이스케러즈가다 먹고 있다라는 거죠. 중국 인민은행 노동절 노동절 연휴 상하이시의 디지털 위안화 홍바오를 지급했다. 이런 것이 뭐냐면요. 알리페이 위챗페이 버금가면서 안정성 높을 것이다. 또한 기술력은 비트코인과 견줄 수 있다. 이게 뭐냐면 계속 익숙함을 만드는 거예요. 익숙함, 익숙한 습관 이런 게 정말 무섭습니다. 이 사람들, 그러니까 중국인들에게 점점 이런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이런 기술들이 점점 실생활에 자주 쓰이고 관심이 있고 그러면서 공부를 하게 되면 그렇지 않은 나라들보다 훨씬 잘갈 가능성이 있어요 중국의 인민은행이 이렇게 하는 거는 미래를 앞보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대한민국도 뭐 아니면 이제 전 세계적으로 흐름을 꼭 느끼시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Grail Skills 얘기합니다 보유량 소폭도 확대했죠. 나머지 보유량 변화 전혀 없었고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 라이트코인, 어, XLM, NAM이죠. MANA, 디센트럴랜드, 어, 어, LPT. 이거다 제가 언급한 코인들이에요. 도이치뱅크, 독일뱅크 고위급이 CBDC 규제 강화 암호화폐더큰 도전을 제시했다. 뭡니까? 향후 더 선진화된 기술이 나온다 할지라도 비트코인은 쉽게 대체할 수 없을 것이다. 어... replace 가안 된다는 거죠 다만 나무 앞에는 신중하게 취급해야 된다 그러니까 공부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규제 강화가 되면 더큰 도전을 제시할 거고 전이더큰 도전이 더큰 도전이 뛰어넘었을 때즉뭐 어, 증권형 토큰도 마찬가지죠 토큰 같은 것도 마찬가지인데 어, 어떤 제도화 규제 이런 걸 뛰어넘을 때 넘을 때 바로 어, 훨씬 더 우상향하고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오케이. 브라질 증권거래소 크립토 ETF 흥행 예상치보다 150% 모집되었다. 뭐 당연한 이야기고요. 캐나다 첫 ETH 이더리움 뮤추얼 펀드를 출시했다. 어, 뭐 앞서서 BTC 뮤추얼 펀드도 출시하고 이더리움도 출시하고 캐나다 블록체인 기술 업체가 비트코인 채굴기를 1800대 구매하고 캐나다가 왜 이러지? 우리 단풍구 어, 신기해. 쉐이크 페이 음. 쉐이크 쉐이크 같이 좀 하시죠, 여러분. 제 쉐이크 페이 카르다노 창시자 에이다 에너지 효율성 BTC 160만 배. 제가 에이다 창시자가 이 CEO가 되게 어, 많이 언론 플레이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에이다 같은 경우도 계속 호재들을 발표할 거예요. 기회만 될 때면. 그래서 저는 에이다도 한 3달러까지도 가지 않을까. 불장해. 라고 봅니다. 도지코인 코어 개발자 스포클린이 암으로 자꾸 아요거는 조금 제가 목소리를 낮추어서 우리 도지코인 우리 더지코인의 공동 창시자 우리 빌리 마르쿠스가 전날 트위터를 통해 우리 스포클린 씨가 암으로 자꾸 했다고 네 생애 마지막 몇 년입니까 7 년을 더 더지코인을 위해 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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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st in peace r i p 한번 좋주습니다 rest in peace 자, CNBC 진행자 도지코인 투자 안 한다. 어유 제가 이거를 바로 이렇게 적어놨네요. 네, 어쨌든, 어, 더 이상 투자 안 한대요. 왜? 나는 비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보유하고 있다. 메인 코인만 보유하고 있으니까 안 한다. 라는 얘기고요. 비트페이의 c c u 는 도지코인이 비트코인 결제량을 잠식 중. 비트페이의 처리한 모든 트랙션의 10%인 반면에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율은 역대 최저. 비트코인은 주로 투자 수단, 알트코인은 결제 수단. 자, 이거 포인트예요. 저는 정말 이렇게 되기를 바라고 이렇게 될 거라고 봅니다. 제가 항상 말하는 거 뭐예요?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 일로 가야 되고요. 어, 페이 돈 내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건 나즈가도 된다고 제가 누누이 얘기했잖아요. 나즈코인이 해도 된다. 어, 이건 비트코인이 하면 오히려 안 좋아요 제가 이 얘기의 인사이트는 뒤에다 적어놨거든요 꼭 영상 마지막에 화, 확인하세요 이렇게 되는 게 모두에게 좋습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요 오케이? Research, 지난주 비트코인 온체인 활성도 역대 최고 수준 음 지난주 비트코인 가, 가격에는 약세를 보였는데요 건전한 반등이었고요 그리고 온체인 활성도는 역대 최고였고요 이번 강세 사이클에서 네 번째 조정을 맞이한 이후 그리고 신규 투자에 큰 영향을 미쳤고, 그러니까 코린이들에게 영향을 미쳤다라는 거고 매진 모드 유지하고 있다. 여러분만 떨궈져 나가면 아주 그냥 올릴라고 하는 겁니다. 아주 너무 못된 거 아니야 진짜? 좀좀 좀 천천히 좀 봐주세요. 터키 이야기는 제가 드렸고요. 이더리움의 에너지 문제 90기 1 2개월 뒤 해결 가능. 이더리움 인프라 개발사 공통 창업자 씨가 이더리움은 거래비용이 낮고 에너지 소모량이 적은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요. 비트코인을 또이 와중에 지금 까는 건가? 엄청난 양의 전기를 소모하는 어떻게 해서 에너지 소모 문제 훨씬 어려울 것. 하지만 비트코인의 에너지 문제가 가격에 영향을 미치진 않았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사실 많이 암호화폐 쪽에서 돈보다는 디지털 금으로 가야 되고 이더리움이나 아니면 저 너즈코인들이 이런 역할들을 하면 됩니다. 아 이거 당부의 말인데요. 음 이거는 조금 이따가 제가 당부할 때좀 같이 좀 얘기 좀 할게요. 저도 좀 고민이 되고 있어서요. 자한 가지 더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인사이트를 좀 전해주고 싶은 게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디지털 금 a s s e 암호화폐 money 요거와 이제 좀 얘기를 할 건데요. 어, 이분법적인 사고와 다양한 접근을 제가 좀 얘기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 화폐로서 사용을 인정받는 것을 호재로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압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요, 음지에 있다가 양지로 나오는 과정으로 그것을 호재로 보면서 비트코인이 드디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살수 있고 팔수 있고 이런 것들이 좋아 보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value, 가치적인 측면으로 보면요, 비트코인은 사실 화폐로만 어떤 남는 것보다는 좀더 가치, 희소성이 있는 디지털 금으로 자리매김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이유는요, 희소적인 가치가 있어야 사람들이 단순히 사고 파는 것보다 허돈을 할 것이고요. 지금의 예를 들어서 금, 금을 얘기하니까 금 시장과 비교해보면 금 시장이 현재 시총이 10조가 넘는데 암호화폐 시장도 제가 10조가 넘어야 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이 시점에 비트코인 가치가 그럼 지금보다도 10배까지도 뛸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때가 되면 1억 코인 뉴스 더 이상 아니죠. 10억 코인 뉴스가 될 수도 있겠죠. 물론, 여러분, 또 이것 보고 당장 또 비트코인 사요, 말아요, 올라요, 이런 거 진짜 하지 마세요. 당장을 말하는 게 아니고, 인사이트를 드리고, 큰 흐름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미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술이 점점 입혀지고 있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건 마치 하루만 반짝하고 없어지는 게 아닌, 인터넷이라는, 컴퓨터라는, 스마트폰이라는 새로운 세상으로 우리가 왔던 것처럼 무시할 수 없는 기술입니다. 이게 들어오기 시작하면 나가는 길은 없습니다. 이 길에서 내가 인정하고 뭐 이런 암호화폐 시장이 지금 어렵지만 all time high와 함께 같이 공부하고 더 배워보겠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이건 그냥 나랑은 안 맞네. 어, 저번에 이제 그 손절하셨던 분들 투기야, 도박이야 하고 다가오는 큰 흐름을 무시하고 나가시겠다. 뭐 이렇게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명심하세요. 여러분이 어떻게 결정하든 암호화폐, 이 블록체인 기술은 우리 생활에 점점 깊이 관여할 것이고 무시할 수 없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Whether you like it or not, choice is yours. 여러분이 물론 결정하는 것입니다. 자, 네, 이제 시세조정 이런 얘기도 좀 하고, 당부하는 메시지 좀 하고 마무리를 좀 할게요. 시세조정 유튜버 잡는 당국, 최고등급의 포상금 20억 걸었다. 그리고 좀 저한테 이제 여러 가지를 좀 얘기해 주시는, 뭐 조언해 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시장이 호황일수록 사기꾼들이 득실거립니다. 아마 주변에서도 아주 흔하게 발견하실 텐데요. 유료방, 유료리딩방, 시왕방, 강의방, 픽방, 펌핑방, 가지각상의 이름으로. 어, 이거 무슨 랩 같았네요, 방금. 유료방, 유료, 리딩방, 유료, 시향방 유료, 강의방, 유료, 픽방, 유료, 펌핑방. 약간 창문노래 같은 느낌인데. 뭐, 어쨌든. 어, 예언가인 것 마냥. 미래를 하는 거, 모든 것을 맞추는 거. 큰돈벌 수. 네, 여러분. 제가 그래서 돈을 안 받는 거예요. 일절 돈을 하나도 안 받는 겁니다. 무료로만 하는 이유가 이런 것들 될까봐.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칭, 저 사칭이신 분이 뭐 유, 유료 돈 받아서 투자받아서 뭐 하신다고 했잖아요. 지금 그분을 가서 좀, 어, 신고하셔야 되고요. 과감히 신고하세요. 그분, 그분. 알겠죠? 그리고 저는 클린한 투자 시장 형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 보시면 진짜 이렇게 안 하잖아요. 제가 무슨 천만 원을 받아서, 어, 누굴 돌려주고, 뭐 여러분 이익나면 뭐10% 주세요. 이런 거 절대 없지 않습니까? 제 임원분들도 그렇지 않고요. 다들 보시면 알 거고요. 어, 무작정 설, 신고한다고 되는 게아니니까 설계가 필요하대요. 그래 가지고 설계 해 가지고요. 코리인척 쪽지 넣고요. 뭔가 뭔가를 할수 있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 4층인 분들한테 가 가지고 좀 이런 것들 좀해 주시면 좋겠고 어, 단속 대상이니까 그분들 좀좀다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어, 마지막으로 저한테 개인톡도 오십니다 물어봐요 유튜브나 인스타 카톡방 우리 방댕이 방댕이 투 님이 물어보셨는데 거기에 투자 하시는데 목표가 단지 소통 인가요 질문 핵심 이해 못했다 하니까 방장님이 아 제가 이거 왜 만들었는지 물어보는 건가요 해서 물어보니까요 저는 소통하기 위해서 만들었다 그래서 하는데 요새 힘들어서 닫은 거다 요새 하도 공격과 비난과 뭐뭐 등등 등 저를 힘들게 해서 지금 안 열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들어오고 싶으신데 제가 의심이 좀 많아서 당신 소통하기엔 너무 많은 시간 신경을 쓰는 것 같아서 와, 그렇죠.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저도 그렇습니까? 이거 어떻게 할까요? 자 그만 할까요? 요새 이거 저, 정말, 아, 목이 메이네. 의문이에요, 저도. 저 선물도 해야되고 하는데 요새 진짜 선물도 못하고 있고, 오히려 진짜 미치, 미치겠다고. 남들 제가 INX 이런거 다할때 저도 못하다가 간신히 진짜 막차 타가지고 INX는 투자는 성공했지만, 지금 요새 유튜브 하면서 한 며칠간 뭐몇 주간 오히려 마이너스입니다 수익이 수익도 마이너스고 뭐 투자해야 될 것도 못하고 여러분 소통한다고 지금 머리 아프고 어깨 걸리고 지금 목 아프고 <laughs> 이거 왜 해야 합니까 방딩님 아 방댕이님이네요 어, 죄송해요 왜 해야 합니까 진짜 궁금하네요 라고 그런데 진짜 뭐 없습니다 진짜 다들 고맙고 뭐 유튜브 채널 정말 급등 했잖아요 제가 뭐 뭐, 몇십 명, 뭐, 몇백 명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만 명도 찍고 너무 감사하고, 아, 잘 부탁드린다는 말밖에 는뭐 드릴 게 없습니다. 뭐, 다른 어떤 임원님들도 따로 돈요유는분한 번도 없고, 제가 원하는 거, 모두들 암호화폐 시장 그냥 잘 배워서 잘 본인 자리로 돌아가셨으면 하는 거. 어 저는 이번 올해 목표 하나 있다 그랬죠 고점 찍는 거 앞에서 허리에서 아니면뭐 뭐 어깨에서 여기가 고점이니까 여러분 어 주의하시고 분할매도 하시라고 꼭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제 목표라고 그러니까 제발 제 울타팸 돈버팸 여러분 유튜브 댓글 좋아요 뭐 광고 봐주시는 거뭐 등등등 이런 것들 좀 해주시면 힘이 되겠죠 사실 직접 만나본 것도 아니고 이렇게 베푼다는 거 자체가 좀 이상해서 그러니까요 아 이거 그만할까 진짜 나도 아, 너무 그만, 그만 해야 되나 싶어요. 오늘 또 진짜 뭐 단톡방에서 정치 얘기, 종교 얘기, 뭐 무슨, 아, 정말 그만해야 되나 싶습니다. 아, 네. 어쨌든, 방댕이님 한 영상 이거 속, <laughs> 속 터진다고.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당부의 메시지 하면서 마무리 좀 드릴게요. 어제 영상 저 역주행하시면 아시다시피 제가 매일 꾸준히 영상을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며칠 전부터 몸도 좀 무리가 오고 <laughs> 특히 단톡방 관리 사칭 비방 이런 거 시달리는 거 플러스 며칠 전 조정장 정말 시계 왔을 때 돈보 오타팬 여러분 현금화 확보 못하셔서 고민 많으신 것들 다 제가 어떻게 좀 이렇게 멘탈 관리해드리냐고 저도 좀 무리한 것 같습니다. 어, 말씀드렸다시피 반등장이 나오고 회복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멘탈도 지금 되게 조금 기분이 좋아지셨을 것 같으니까 제가 조금 쉬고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도 좀잘 부탁하고 건강한 모습을 다시 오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응원을 많이 해주면 내일 다시 올지도 있죠? 가능할까요? <laughs> 한마디 요약입니다. We share such a wonderful time together. Aren't we? 하는 시간이 언젠간 오길 바랍니다. 어, 제가 지금 제일 고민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정말 저 단톡방과 또 여러분들 중에, 어, 유튜브에 있어서 차라리 좀 클린하게, 일방향 공지방만 있고, 소통방은 좀 따로 만들던지 좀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뭐 텔레그램을 이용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유튜브 어떤 이제 회원? 유튜브 회원들, 팬들? 팬들만 좀 팬제를 이용해서 갔으면 좋겠다. 뭐 아니면 어디 디스코드였나? 디스코드를 통해서 뭐 커뮤니티, 카카오 페이지, 뭐 너무 많은 아이디어를 저에게 주시고 계신데, 제가 지금 그런 거하나하나하 지금 다 공부를 못해서, 어, 뭐좀 잘, 지금 좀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이런 시, 생각할 시간을 좀 가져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돈버 하시고 잘 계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Time High였습니다.